여보, 나 이번 상반기 실적 1등 했어. 오늘 팀장님이 말해주더라고. 2등이랑 겨우 계약 2개 차이밖에 안 났었대.
진짜? 당신 막판에 실적 채운다고 주말도 없이 고생하더니 완전 잘 됐다. 내가 뭘 했어. 이번에는 당신 따라올 사람 없다고 했지?
전부 당신 덕분이야. 당신 동창들이 계약해줬던 두 건 아니었으면 나 혼자서 단독 1등은 못했을지도 몰라.
에이 뭘, 내가 제대로 도와준 것도 없는데. 당신이 전부 열심히 노력해서 이룬 거지.
나 진짜 1등 한번 꼭 해보고 싶었는데 얼마나 행복한지 몰라. 다음 주에 본부장님이 직접 내려오셔서 표창장이랑 포상금 주고 가실 거래.
포상금씩이나? 장난 아니네. 본부장까지 내려와서 직접 주고 갈 정도면 엄청 많이 주나 봐?
글쎄, 작년에 대전에서 1등 했던 사람이 1,000만 원을 받았다고 했으니까 최소한 그만큼은 받지 않을까?
1,000만 원? 우와. 그거 완전 연말 보너스나 마찬가지네. 당신 그 돈 받으면 뭐 할 거야?
글쎄, 아직 그런 것까진 생각 안 해봤는데. 우리 팀원들이랑 같이 밥 한 끼 먹고 나머지는 일단 저금해야지 뭐.
나도 뭐 하나 기대해도 되는 거지? 큰 건 아니고 소박하게 핸드폰이라도 새 걸로 바꿔주면 참 좋겠다.
당신 아직 핸드폰 할부도 안 끝났는데 무슨 새 핸드폰이야? 그냥 쓰던 거 계속 써. 맨날 영업하느라 하루 종일 전화 돌리는 나도 4년째 같은 폰 쓰고 있어. 요즘 핸드폰이 한두 푼 하는 것도 아닌데 돈 아까운 줄도 모르고.
나도 그냥 해본 말이야. 진짜 치사하다 치사해.
맛있는 거나 한 번 먹고 나머지는 전부 저금해놓자. 전부 우리 집 사는데 보태야지.
하긴 지금 집 사는 게 가장 중요하지.
아무튼 자세한 건 이따 집에 가서 이야기해줄게. 우리 지점에서 오랜만에 1등 나왔다고 다들 난리다 난리. 아침부터 정신이 하나도 없네.
알겠어. 오늘은 저녁에 맛있는 거 먹자. 맥주도 한잔 해야지.
저는 영업일을 하고 있습니다. 항상 성적이 좋은 편이었는데 올해 상반기에는 전체에서 1등을 할 정도로 실적을 많이 쌓을 수 있었어요. 운이 정말 좋았는데 본부장님으로부터 표창장도 받고 목표 달성 포상금도 1,000만 원을 받게 되어 너무나도 기분이 좋았죠. 그날 우리 팀 회식비로 크게 한턱을 내고 남편에게 새 핸드폰 대신 조금 저렴한 스마트워치를 하나 사줬고 나머지 돈은 정말 전부 저축을 해버렸습니다. 저는 평소에 갖고 싶은 것도 별로 없고 필요한 건 전부 있기 때문에 저를 위한 선물은 하지 않아도 되겠더라고요. 그런데 정말 뜬금없게도 시어머니로부터 이상한 소리를 듣게 되었습니다.
너 이번에 회사에서 꽁돈 1,000만 원 받았다면서? 너는 그런 좋은 일이 있는데 왜 나한테 먼저 이야기를 안 하니?
아, 그게 꽁돈은 아니고요. 이번에 실적 1등에서 본부에서 내려온 포상금이에요. 그걸로 팀원들이랑 회식도 하고 출장비로 쓰고 그러거든요.
너는 누굴 바보로 아니? 회사 출장비를 네 돈으로 쓰는 회사가 어디 있어? 회식할 거 다 하고도 돈이 엄청 많이 남을 텐데 그거 너 혼자 다 먹을 생각은 아니겠지?
네? 아니요, 그냥 저축해놓고 필요한 곳에 천천히 쓸 생각인데요.
너 작년에 내 동생이 하나 해준 거 기억 안 나? 얘기 들으니까 우리 아들 동창들도 도와줬다고 하던데 필요할 때는 이리저리 시댁 도움 달라고 했다가 꽁돈 생기면 너 혼자 다 쓰면 그만이냐?
그런 건 아니고요. 어머님은 그럼 뭐가 필요하신데요?
나는 필요한 건 없는데 우리 세영이가 얼마 전에 취직했잖니.
아가씨 취직 선물을 제가 해드리면 되나요? 뭐가 필요하신데요? 구두? 아니면 정장 마이 하나 제가 해드릴까요?
그런 건 내가 다 알아서 했지. 요즘 아침 저녁으로 출퇴근하느라 고생이 이만저만이 아니다. 우리 집에서 지하철역까지 마을버스로 20분이고 거기서 또 지하철 타고 1시간을 더 가야 하잖니. 애가 출근해서 일하기도 전에 완전 파김치가 되어버려.
아, 힘들겠네요.
그래서 우리가 출퇴근용으로 조그만 차 하나를 뽑아주려고 하거든. 요즘 알아보니까 1,500만 원 정도 하더라고. 너가 절반까지는 그렇고 500만 원만 보태라.
제가요? 50만 원도 아니고 500만 원을요?
어차피 너가 혼자 잘해서 받은 돈도 아니고 가족이 뒤에서 너를 도와줬으면 절반은 같이 나눠서 써야 하는 법이야.
어머님, 농담이 조금 지나치신 것 같아요. 제가 아가씨 취업 선물로 50만 원까지는 쓸 수 있을 것 같은데 그 이상은 조금 곤란하네요. 저도 제 나름대로 계획해 놓은 게 있거든요.
아니, 하라면 그냥 하자는 대로 할 것이지 무슨 말이 그렇게 많니? 아무튼 우리 이번 주말에 차 보러 갈 거니까 나중에 다시 이야기해.
어머님은 갑자기 저보고 시누의 출퇴근용 자동차 구입 비용을 500만 원이나 보태달라 하셨고 저는 당연히 그건 말도 안 되는 소리라고 거절했습니다. 시댁에서 제가 하는 일에 무슨 대단한 도움을 주셨다고 생각하는지는 모르겠는데 남편 동창들은 순전히 제 남편 도움이고 작년에 남편의 이모님이 하나 필요하시다고 해서 계약해드렸던 적이 있었어요. 그때도 어머님이 얼마나 생색을 내시던지 사은품 달라고 하도 중간에서 난리를 피우는 바람에 제 사비로 수건이며 주방용품까지 더 사서 가져다 드리고 말았습니다. 그 뒤로는 어머님께서 계약해주겠다고 하셔도 제가 싫어서 거절해요. 그런데 무슨 차값을 보태달라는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고 누가 들으면 어머님이 저 대신 영업이라도 해준 거라 생각할 것 같더라고요. 기어코 주말에 차를 보러 가겠다길래 그러던지 말던지 내일이 아니라 생각하고 잊어버린 채 살고 있었는데 며칠 후 또다시 어머님에게 연락이 왔습니다.
방금 계약하고 왔다. 옵션 넣은 것까지 다 포함해서 1,590만 원 정도 하더라. 1,600에서 조금 빠지는 돈이지. 나는 너가 우수리 590만 원을 다 해줬으면 좋겠는데 얼마까지 가능하니?
네? 그걸 제가 왜요? 590만 원이라니 진짜 어머님 무슨 소리를 하시는 거예요? 제가 50만 원까지는 해드릴 생각 있다고 했는데 벌써 잊어버리셨나 봐요?
50만 원? 너 진짜 이럴 생각이냐? 그동안 나한테 도움받았던 건 완전 새까맣게 잊어버리고 돈 들어오니까 사람이 싹 안면몰수를 할 수가 있어?
아니요, 어머님. 솔직히 말은 바로 하셔야죠. 제가 어머님한테 도움을 받으면 얼마나 받았다고 이러세요? 저도 좋은 게 좋은 거라고 적당한 수준이면 맞춰드리려고 했는데 500만 원은 정말 선 넘으셨잖아요.
그럼 그 돈을 너가 다 먹겠다는 거야? 내가 주변에 너를 얼마나 추천하고 다녔는데?
작년에 이모님한테 하나 계약하고 하도 사은품이네 뭐네 달라고 하셔서 솔직히 그때 적자 봤어요. 저는 원래 가까운 지인들한테 영업하는 스타일도 아니라서 어머님이 도와주지 않으셔도 괜찮아요.
저거 말하는 꼬라지 좀 봐. 세상에 너만 잘났나? 너만 잘났어? 너 혼자 잘나서 1등하고 사는 줄 아냐?
그건 아니지만 어머님이 절반이나 달라고 하실 정도는 절대 아닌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남편한테 듣자 하니 아가씨가 월급 180만 원 받는다고 하던데 그냥 지하철 타고 출퇴근하라 하세요. 배보다 배꼽이 더 클 것 같아요.
너 말이면 단 줄 알아? 돈 좀 벌었다고 눈에 뵈는 게 없냐?
돈 앞에 눈이 멀게 된 건 제가 아니라 어머님이신 것 같아요. 아들 며느리가 잘 되면 좋아하고 기뻐해 주셔야죠. 어떻게 돈부터 내놓으라고 이러세요?
됐다 됐어. 더럽고 치사해서 너한테 돈 달라고 안 해. 대신 앞으로 나한테 뭐 해달라고 부탁하지 마라.
지금까지 어머님한테 부탁드린 적 없었고 앞으로도 그럴 일 없을 것 같아요. 저희 집 형편이나 시댁 형편을 생각해보면 500만 원이 없어서 이럴 필요까진 없는데 너무 당당하게 맡겨놓은 돈 달라고 하니까 도저히 못 참겠더라고요. 남편이 중간에서 저와 시어머니 사이를 중재해보려고 하다가 지금은 포기했는지 더 이상 아무런 말도 하지 않습니다. 저도 어머님한테 빚진 거 없다 생각하고 먼저 사과할 만큼 잘못한 것도 없다 생각해요. 50만 원이건 500만 원이건 전부 없던 일로 하고 제 통장에 저축이나 할 겁니다. 사람들이 호의를 베풀면 끝을 모르고 바라는 것 같아요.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